안녕하세요, 벗님 여러분. 감성타로의 음유고입니다. 오늘은 상대 이성이 보는 나의 매력에 대해서 리딩을 해볼까 합니다. 무엇보다 자신의 매력에 대해 잘 알고 표현할 줄 알아야 썸이나 이성관계에서 자신이 원하던 사랑을 이루기 좀 더 수월하지 않을까 싶어요. 의외로 자신이 생각지도 못한 부분이나 성격이 상대 이성의 마음을 매료시켜서 벗님과 가까워진 것일 수도 있고요. 또는 자신이 몰랐던 매력이 되는 부분을 잘 부각시킨다면 벗님이 원하던 새로운 사랑을 맞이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감성 타로가 벗님의 숨겨진 매력까지 아주 쏙쏙 발견해서 끌어올려 드릴 테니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먼저 벗님의 매력을 잘 발견해 줄 최선의 카드를 선택하기 위해 저와 주파수를 맞춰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마음을 차분히 가라앉혀 주시고요. 잠시 명상하는 시간 가져볼게요. 현재 썸을 타고 있거나 자꾸 신경이 쓰이거나 마음이 가는 이성분이 계시면 그 사람을 떠올리면서 카드를 쳐다봐 주세요. 무심코 카드를 봤을 때 자신을 강력하게 끌어당기는 카드가 보이면 그것을 선택하면 됩니다. 조금 헷갈리시면 이후로 나올 스톤을 같이 참조하시어 벗님의 마음이 이끄는 쪽으로 카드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카드 선택 시간 드릴게요. 먼저 일 번 벗님의 리딩 시작하도록 할게요. 위쪽 카드가 벗님의 성향을 나타내는 카드이고요. 아래쪽 카드가 그 성향에 관해 상대방이 매력을 느끼는 부분을 나타내는 카드입니다. 먼저 위쪽 벗님의 성향 카드를 펼쳐보면 일 번 벗님은 지금 환경이 어떻든 어떤 일을 하던 간에 자신에게 주어진 걸 잘 활용해서 아이템 하나, 물건 하나 허투루 하지 않고 그걸 가지고 주위 사람들과 재밌게 뜻깊게 보낼 수 있는 방안을 찾는 현실적 감각이 뛰어나면서도 그 안에서 낭만을 잃지 않는 아주 순수하고 아름다운 감성을 지닌 벗님이라 할 수 있어요.
여섯 개의 작고 아담한 감성을 담은 컵을 가지고 흙과 함께 어, 짝꿍과 함께 소꿉장난을 치고 있죠. 별로 화려하지 않는 도구이지만 컵 하나하나에 재밌는 의미를 부여하면서 짝꿍과 함께 환하게 웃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러한 모습은 벗님의 천성이시기 때문에 나이가 들어서도 변함이 없을 것 같아요. 뒤에 벤치에 앉아있는 할머니 할아버지, 할머니 할아버지의 모습도 서로에게 기대어 단풍이 든 나무를 보며 옛날을 회상하며 감상에 젖어있는 모습이죠. 그렇듯 한결같은 벗님의 순수함, 벗님과 대화를 나누면 그냥 일에 얽매여 있던 이해관계도 사이가 안 좋았던 친구라든지 동료들과의 트러블 문제도 잠시 잊을 수 있는 마음의 안식처가 될 수 있는 그런 따뜻한 마음을 품은 사람으로 보여집니다. 그럼 밑에 상대방이 느끼는 벗님에 대한 매력의 카드를 펼쳐보면 Ace of Cups, 여러 마리의 물고기를 품은 큰 바다에서 엄청나게 큰 감정과 사랑을 상징하는 Ace of Cups, 컵카드가 나왔어요. 그만큼 상대의 상처받은 마음, 쉬고 싶은 마음, 일이나 인간관계에 치여서 위로받고 싶은 마음이 들 때 딱히 어떤 명분이 갖춰진 자리가 아니더라도 그냥 벗님 자체가 큰 바다이고 가까이 있는 것 자체로 위로받을 수 있고 안식이 되는 그런 느낌으로 보여집니다. 벗님의 그 소소하고 순수한 감성이 상대에게는 오히려 메마른 감정선에 단비를 내려주는, 모든 걸 다 품어주는 큰 바다로 느껴지게끔 하는 매력이 발산된다는 얘기죠. 말 한마디로 천냥빚을 갚는다고 하잖아요. 근데 벗님은 말 한마디, 단어 하나를 표현해도 예쁘고 둥글게 사람 마음을 녹이는 그런 마법을 지녔다고 할까요? 그래서 벗님이 뭐 빚은 없겠지만 말 한마디로 천냥 포인트를 쌓을 수 있는 그런 힘도 가지고 계세요. 다만, 다만 벗님은 어, 직업이나 어떤 일을 할 때 벗님의 성향이나 감정과 잘 맞지 않는 일이라면 그게 돈이 되는 일이라도 굳이 집착하지 않는, 당장이라도 그만두고 나올 수 있는 어, 그런 담대한 면도 소유하고 계시거든요. 상대방은 자신과 적성이 맞지 않거나 어, 조금 상처받는 일이 있어도 어떻게든 꾸역꾸역 월급을 모아가고 차곡차곡 쌓아가는 스타일인 반면 벗님은 어떤 일을 할 때 지금 하는 일이 자신의 영혼과 잘 맞아야 된다는 것에 초점을 맞추고 있고 자신의 자아를 잘 표현할 수 있는 일을 당장에 돈이 되는 일보다 더 중요시한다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자신이 좋아하고 해보고 싶은 일이 있으면 언제든 다시 도전할 수 있는 그런 피터팬 같은 모험심, 도전정신도 강하고요. 자신의 특기를 살려 자신의 영역, 영혼을 표출하는 일을 했을 때 비로소 더 크게 성장할 수 있고 빛이 난다라는 어, 결론으로 이어지기도 해요. 벗님의 가장 큰 매력, 말 한마디도 주위에 있는 물건 하나도 어떤 소소한 주제거리도 전부 감성 덩어리로 만들 수 있는 연금술사라는 것 잊지 마시고요. 어, 네일 아트라든지 미용, 디자인 계통, 어, 아니면 드라마 작가나 연출, 애초부터 예능, 예술 쪽에 소질이 있으셨던 분이시라면 미술이나 음악가 등의 자신이 추구하던 분야로 쭉 가셔도 될 것 같고요. 네 번째 카드를 보시면 펜타클의 여기사가 황금방패를 들고 말이 아닌 거대한 토끼를 타고 있는 모습이거든요. 상당히 독특한 조합입니다. 그리고 성공의 상징인 깃발을 휘날리고 있죠. 아마 이러한 기발한 아이템의 조합, 강하면서도 부드러운 어, 위협적인 기사의 면모에서 아름다운 풍채를 풍길 수 있는 그런 입체적인 시각과 벗님의 발상에 더욱 상대방은 매료가 될 것 같습니다. 밑에 일곱 번째 카드를 보시면 결국 그렇게 근엄하고 뭔가 무뚝뚝하게 보였던 상대이지만 벗님에게 매료되었을 때 발밑으로 감성과 사랑을 상징하는 물이 은은하게 흐르고 있죠. 벗님의 매력에 동화되었다라는 뜻이거든요. 매사에 심각하고 진지했던 사람도 이렇게 미소 지을 수 있게 만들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결국 결론의 카드를 보시면 세 명의 각기 다른 사람이 같은 색의 유니폼과 허리에 띠를 두르고 파티를 열고 있는 모습입니다. Three of Cups, 감정의 통합을 상징하는 카드거든요. 어, 불이 물을 이기지 못하는 것처럼 펜이 칼보다 강하다는 말처럼 그렇게 벗님의 입체적인 감성이라고 할까요? 풍부한 감성 에너지를 많이 표현해 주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저와 에너지 교류 한번 하시고 벗님의 리딩을 마치도록 할게요. 우리 벗님의 깊은 내면의 매력까지 상대방에게 전부 다 할 수 있도록 축원드립니다.
이 번 번님의 리딩 시작하도록 할게요. 위쪽 카드가 번님의 성향을 나타내는 카드이고요. 아래쪽 카드가 그 성향에 관해 상대방이 매력을 느끼는 부분을 나타내는 카드입니다. 먼저 위쪽 번님의 성향 카드를 펼쳐보면 메이저 스타 카드가 떴는데요. 번님을 보면 뭔가 화려하다, 아름답다라는 영감이 떠오르네요. 자신을 꾸미는 것을 좋아하고요. 패션, 액세서리 등 자신에게 맞는 옷, 어떤 걸 입어야 하는지, 어떤 아이템을 장착해야 자신에게 어울리고 빛을 낼 수 있는지 포인트를 잘 아시는 분 같아요. 또는 만약 첫 번째 카드가 번님의 외적 성향을 나타내는 카드가 아니라면 어떤 특출난 특기나 장기를 가지신 분으로 생각되고요. 자신의 분야에서 어떻게 해야 승리할 수 있는지, 어떤 기술을 써야 관객의 마음을 잘 사로잡을 수 있는지 그런 요소 하나하나를 잘 캐치해 낼 줄 아는 사람으로 보여져요. 그래서 번님을 좋아하고 따르는 팬이라든지 다수의 선망의 대상이 되거나 가까운 미래에 충분히 그러한 인기 캐릭터로 성장하실 수 있을 거라 보여지거든요. 하지만 이렇게 완벽해 보이는 번님도 외적으로 풍기는 이미지와는 다르게 의외로 눈물이 많고 어떤 특정 감정에 휘둘리면 한 번에 마음이 무너져 버리거나 빈틈이 많이 생기는 부분도 있네요. 음, 신의 가호를 받은 지상의 스타가 화려한 옷을 입고 자신의 카리스마를 발현하고 있지만 어, 양손과 발밑에 감정을 상징하는 물로 가득하죠. 그리고 컵 밖으로 흐르는 물처럼 눈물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화려한 스타의 이면에 내면 깊숙이 자리 잡은 외로움 또는 어떤 마음 안의 특정 부분, 취약한 감정을 뜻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밑에 상대방이 번님을 봤을 때의 매력을 느끼는 카드를 펼쳐보면 메이저 선 카드가 떴죠. 아기를 보살피고 있는 부모의 모습이 그려져 있습니다. 화려한 외면에 비해 의외로 마음이 약한 눈물이 많은 번님을 지켜주고 싶다라는 마음이 들게 한다고 하네요. 처음에는 인기도 많고 항상 주위 사람들에게 주목받고 중심에 서 있는 번님에게 다가가기 어려웠고 그저 팬심으로 지켜보고만 있었다면 시간이 갈수록 번님의 진짜 모습이 와닿고 번님의 그 여린 마음, 여린 감성을 느끼게 되면서 어, 번님에 대한 측은지심이라든지 곁에 있고 싶다, 지켜주고 싶다 이러한 감정을 느꼈다고 해요.
그리고 대화를 나눌 때 어, 도도하고 차가운 줄만 알았던 벗님이 의외로 자신의 감정을 스스럼 없이 잘 털어놓고 고민을 나누고 밤새 수다 떨며 마음을 표현하는 모습을 봤을 때 그러한 벗님과 감정을 나누고 같이 함께 하고 싶다. 상대방이 벗님이 하는 일에 벗님의 모든 것에 조력자가 되고 싶다라는 마음도 가졌다고 해요. 하지만 이내 일상으로 돌아왔을 때 원체 끼도 많고 인기도 많은 벗님이기에 자신이 원치 않았던 이성이랑 꼬이기도 하고 대시도 몇 번 받았을 것 같은데 이러한 모습에 상대방은 역시 벗님을 지켜주기엔 내가 너무 작은 것 같아. 내가 초라해 보여 라며 자책을 하거나 마음의 상처를 받을 수도 있다고 하네요. 그러면 타로는 벗님에게 어떤 답을 주려고 할까요? 네 번째 카드를 보시면 신의 가호를 받은 아름다운 여성이 듬직한 사자의 등에 타고 같이 전진해 나가고 있잖아요. 상대방을 음, 벗님을 지켜주는 사자, 수호신으로 만들어 주셔야 할 것 같아요. 상대방이 느끼는 벗님의 매력이 화려한 이면 속에 나오는 외로움, 빈틈이거든요. 그래서 상대방이 벗님 곁을 계속 지켜줘도 되게끔 곁에 계속 있어도 된다라는 신호를 보내주셔야 해요. 상대방도 망설이고 있거든요. 상대방은 굳이 자신이 없어도 되는 것 아닌가? 나 아니어도 벗님을 지켜줄 사람은 많은 것 아닌가 하고요. 벗님 곁엔 이렇게 듬직한 사자의 수호적인 기운이 있어야 비로소 외로움이나 어떠한 우울함 없이 벗님의 끼와 재능을 맘껏 발휘할 수 있고 비로소 빈틈없는 완벽한 완성을 이뤄낼 수 있거든요. 결말 카드가 완성을 뜻하는 메이저 월드 카드거든요. 사자의 수호적인 기운이 결국 벗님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 시킨다, 완성시킨다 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 마지막으로 저와 에너지 교류하시면서 리딩 마치도록 할게요. 우리 벗님의 깊은 내면의 매력까지 상대방에게 전부 닿을 수 있도록 축원드립니다.
삼 번 벗님의 리딩 시작하도록 할게요. 위쪽 카드가 벗님의 성향을 나타내는 카드이고요. 아래쪽 카드가 벗님의 성향에 관해 상대방이 매력을 느끼는 부분을 나타내는 카드입니다. 먼저 위쪽 벗님의 성향 카드를 펼쳐보면 구 번 펜타클 카드가 떴는데요. 이 펜타클은 사업운이나 금전운으로 볼 때는 돈, 머니로 해석되지만 연애나 사람의 감정을 알아보는 타로에서는 다양하고 풍부한 감성의 소유자라고 보시면 됩니다. 또한 구의 수는 각 파트에서의 상위 레벨, 극치의 수를 뜻하거든요. 그만큼 벗님은 풍부한 감성을 소유한 상당히 공감대가 뛰어난 사람이라 볼 수 있어요. 손 위에 다람쥐를 올려놓고 대화를 나눌 수 있을 만큼 어, 친구들이나 지인들의 고민을 들어주며 같이 공감해주며 벗님의 주위 사람들에게 힐링의 에너지를 항상 뿌려주는 그런 깊은 감성의 소유자라고 할 수 있거든요. 그럼 상대방은 벗님에게 어떤 매력을 느낄까요? 밑에 카드를 한번 펼쳐볼게요. 컵에 기사 카드가 떴는데요. 음, 기사는 원래 뭘 타고 있어야 좀 더 자연스럽고 기사답죠? 칼을 들고 말을 타고 있어야죠. 근데 투구를 쓴 기사가 큰 물고기를 타고 신받다라고 외치며 감정과 마음을 상징하는 컵을 들고 있는 모습이에요. 상대방이 느끼지 못했던, 생각지도 못했던 어떤 감정이나 감성을 벗님에게 느끼고 배웠다라는 것이고 또한 거기에 매료되었다라는 것을 상징하고 있는데요. 같은 영화를 보더라도 웃음의 포인트라든지 감정이 흔들리는 포인트, 눈물이 흘러나오는 장면이 사람마다 다 다르잖아요. 어떤 장면을 볼 때 단순히 배우들이 표현하는 대사뿐만이 아니라 왜 주인공이 그 장면에서 빨간 스카프를 착용했는지, 왜 그 신발을 신었는지, 하필 왜 그 장소에서 커피를 마셨는지 이러한 소소한 장면이나 세부적인 의상에도 감정이입을 할 수 있고 의미 해석을 할 수 있는 이러한 벗님의 공감 능력, 센스에 상대방이 매력을 많이 느꼈다고 하네요. 두 번째 카드를 보시면 벗님이 화분에 물을 주는데 화분 주위로 감성, 사랑의 상징인 펜타클 일곱 개를 깔아두고 이쁜 호리병에 물을 담아 한 땀 한 땀 정성스레 물을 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만큼 어떤 사물을 대할 때나 일을 진행할 때도 일의 속도보다는 어, 과정 안에서의 정성, 주위 사람들 간의 조화, 감정을 중요시하며 아름답게 만들어가고 처리해 나가는 걸 좋아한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간혹 벗님에게 관심이 있는 이성분이 너무 예의 없이 스트레이트로 연락이 오거나 일말에 알아가는 소통 과정 없이 뜬금없이 술 먹으러 가자, 나랑 만나자 이런 식으로 무례하게 다가오는 걸 싫어하는 성격이라고 해요. 근데 또 아이러니한 게 상대방의 카드 흐름에서는 어, 삼 번 Wands 카드, 도전정신, 개척정신이 강한 사람, 흔히 노빠꾸라고 그러죠. 조금은 뻔뻔하고 뭐든지 스트레이트로 밀어붙이는 성향이 강한 사람, 이런 사람에게 벗님이 인기가 있다고 하거든요. 아무래도 벗님과는 너무 다른 성향이기 때문에 상대방이 자신에겐 없는 감성이나 마음을 채우기 위해 더욱더 벗님에게 매력을 느끼는 건 아닌가 싶어요. 상대방이 조금만 더 벗님의 마음을 알아주고 공감해주고 너무 스트레이트가 아닌 둥글게 둥글게 한 걸음씩 벗님에게 다가와 줬다면 벗님도 상대방에게 마음을 열 준비가 되어 있다라고 하는데, 이런 둘 간의 정반대의 감성적인 부분에서 계속 부딪힌다고 하는 느낌이 있거든요. 음, 하지만 둘만의 여러 가지의 에피소드를 겪고, 어, 시간이, 시간이 흐르면 서서히 서서히 둘의 마음이 융화될 거라고 합니다. 네 번째 카드를 보시면 다양하고 풍부한 감성의 소유자인 벗님의 뒤에서 상대방이 묵묵히 지켜주고 노를 저어주는 모습입니다. 결국 상대방도 벗님에게 동화되었다라는 뜻으로 보여지기도 하고요. 벗님의 이러한 매력에 빠져서 직진 스타일이었던 상대방도 뭔가 둥글둥글한 성향으로 벗님을 닮은 감성의 로맨티스트로 바뀌어가는 과정이라고도 보여집니다. 결말 카드를 보시면 서로 다른 두 부류의 사람, 청과 홍의 옷을 입은 정반대 성향을 가진 두 사람이 러브샷을 하고 있는 모습이잖아요. 그만큼 벗님의 엄청난 공감 능력, 남들이 좀처럼 알아차리기 힘든 지나치기 쉬운 사람의 상처도 마음도 전부 힐링해 줄 수 있고 융합할 수 있다는 힘이 벗님에겐 있다는 것 잊지 마시고요. 이러한 매력을 마음껏 발산하여 주위 사람들에게 좋은 에너지 많이 뿌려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와 에너지 교류하시면서 리딩 마치도록 할게요. 우리 벗님의 깊은 내면의 매력까지 상대방에게 전부 닿을 수 있도록 축원드립니다.
사 번 번님의 리딩 시작하도록 할게요. 위쪽 카드가 번님의 성향을 나타내는 카드이고요. 아래쪽 카드가 번님의 성향에 관해 상대방의 매력을 느끼는 부분을 나타내는 카드입니다. 음, 먼저 번님의 성향을 나타내는 카드를 펼쳐보면 영 번 모험가 카드가 떴는데요. 순간 저에게 팍 와닿은 영감은 번님은 자유로운 영혼이다 라는 영감을 주고 있네요. 번님은 어디에 소속되거나 속박되는 걸 비교적 싫어하시는 분 같아요. 여행을 좋아하고 어떤 풍경이나 아름다운 광경을 즐기며 사진을 찍거나 자신이 좋아하는 음료나 차를 마시며 순간순간을 낭만 있게 아름답게 보내는 걸 좋아하시는 분 같습니다. 예술을 하는 분일 수도 있고요. 어, 미적 감각이 상당히 뛰어나신 분임에는 확실한 것 같거든요. 그래서 어떤 단체에 소속되기보다는 주로 혼자 하거나 소규모 동료들과 팀을 꾸려서 자신의 자아나 개성을 표출하는 일이 더 어울린다고 합니다. 그럼 상대방은 번님에게 어떤 매력을 느낄까요? 밑에 카드를 한번 펼쳐볼게요. 이 번 Wands 카드가 떴는데요. 어, 팔에 묶인 뒤에 고정되어 있는 나무는 상대방이 이미 일궈놓은 일이나 상대방의 기본 감정선이라고 할 수 있고요. 앞에 놓여진 Wands, 나무는 상대방이 뭔가 갈구하는 것, 새롭게 원하는 것을 나타낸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단풍이 어우러진 아름다운 풍경에 손에 새를 얹혀놓고 한가롭게 풍경을 즐기고 있는 모습을 봤을 때 상대방도 번님만큼이나 감성적인 사람이고 손 위에 있는 새처럼 자유롭게 날아가고 싶다라는 꿈을 가진 사람이라고 보여지네요. 하지만 그림을 자세히 보시면 상대방의 손과 발이 어떻죠? 나무에 전부 묶여 있습니다. 자유로운 영혼과는 달리 처해진 환경이나 일 때문에 어디에 속박되어 있는 듯한 영감을 주는데요. 상대방은 해보지 못한, 하고 싶지만 할 수 없는 자유로운 영혼으로서의 번님, 모험가, 예술가로서의 번님에게 부러움을 느낀다고 해야 할까요? 번님을 동경하고 있다라고 하네요.
벗님에게 나타나는 전체적인 기운을 꽃말로 살펴보면 코리옵시스라는 꽃인데요. 어, always joyful 이라는 꽃말을 가지고 있어요. 말 그대로 벗님은 항상 항상 즐거워야 되거든요. 그리고 자유로워야 되거든요. 그러한 환경 속에서 아름다운 사진이던 그림이던 음악이던 글이던 벗님이 하는 작품에 혼이 담길 수 있거든요. 그러할 때에 이런 에너지가 실린 벗님의 창작물이 벗님과 같은 감성을 지닌 여러 사람들에게 감동을 줄 것이고, 벗님에게 관심이 있는 상대 이성도 이러한 벗님의 감성에 매료되어 벗님을 좋아하게 된다고 합니다. 여섯 번째 카드를 보면 타워 카드인데요. 창이 없는 타워에서 상대방이 탈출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답답해하는 상대방의 마음을 공감하고 뻥 뚫어줄 수 있는 에너지, 어디에도 얽매이지 않는 벗님만의 당당함, 자유스러움과 기발한 창작력이 벗님의 매력 포인트라고 합니다. 제가 여기서 말하는 창작력이란 꼭 어떤 작품을 하는 예술가에 국한된 것은 아니고요. 여행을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기가 막힌 코스나 이색 컨셉으로 여행을 즐긴다든지, 수다 떨기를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뻔하고 상투적인 이야기보다는 같은 얘기라도 비유나 반어법이라든지 풍부한 어휘력을 발휘해서 상대방의 마음을 울린다든지 하는 그런 장기를 가지신 분 말이죠. 이러한 매력으로 어, 벗님을 좋아하는 팬심으로 벗님을 따르는 무리가 생길 수도 있고요. 인스타나 에스엔에스 팔로워가 늘 수도 있고, 아니면 동호회나 모임에서 벗님을 중심으로 해서 여행이나 어떤 프로젝트가 추진될 수도 있겠죠. 벗님은 그냥 자유로이 벗님이 좋아하는 일이나 활동만 했을 뿐인데 어떤 제안으로 인해 어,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오거나 벗님을 도와줄, 서포트해줄 상대방이나 귀인도 따른다고 하네요. Magician 카드이죠. 어, 뭔가 점점 더 전문화되어 가고 있고 갈수록 전문화되어 갈 것이다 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거든요. 어, 이러한 벗님의 성향과 매력에 상대방이 끌려올 것이라고 하네요. 밑에 상대방의 감정 흐름으로 보면 후반부의 카드에 어, 안주하고 있는 현실과 어, 떠나려고 하는 이상 사이에 갈등하고 있는 모습을 그리고 있죠. 이게 자유로운 벗님의 영혼과 함께할 것인지 뭔가 현실 계획을 세울 수 있는 새로운 이성을 찾을 것인지에 대해 갈등하고 방황하고 있는 모습이기도 하거든요.
하지만 어, 칠 번 칼카드, 결국 버리고 가는 한 개의 칼보다 들고 가는 여섯 개의 칼, 즉 이상을 향해 떠나갈 때 들고 가는 칼이 더 많다고 봤을 때 벗님에게 향할 가능성이 더 크다고 봅니다. 혹시 지금 썸을 타고 있는 사람이 없다면 자신의 것을 조금 포기하고서라도 벗님을 향해 지원을 아끼지 않을 귀인이나 이성이 올 수도 있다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결국 결론부의 음, 네 번째, 여덟 번째 카드를 보면 감정의 완성, 사랑의 안정 카드가 떴거든요. 그래서 즐겁고 자유로운 영혼, 자유로운 활동 속에서 벗님은 더욱 안정감 있는 사랑을 찾으실 거라고 하네요. 벗님의 사랑에 네 번째 카드처럼 아름다운 무지개가 드리워지길 기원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와 에너지 교류하시면서 리딩 마치도록 할게요. 우리 벗님의 깊은 내면의 매력까지 상대방에게 전부 닿을 수 있도록 축원드립니다.